안녕하세요. 얼렁뚱땅 똥멍충이 나온다육맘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온다육입니다. 오늘은 여기 제가 실방 내 찜한 아이들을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필요해서 어, 좀 구해달라고 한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 아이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얘가 까치마리아예요. 우와, 약간 누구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불도 어렸을 때 그런 모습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얘는 금기도 여기 좀 살짝 있는 것 같고, 불두보다 아무래도 얘가 입장이 훨씬 더 똥똥하고요. 그렇대요. 신상이래요. 설까치님이 실생으로 뽑아낸 까치마리아입니다. 와, 마리아라고 되게 적혀 있는데 여기 라인을 들어오는 거 보니까 에본이랑 교배 같죠? <laughs> 색깔이 약간 연한 빨강색 이런 색으로 물들어가 줄 것 같아요. 바디감이 그래요. 녹바디가 완전히 진하진 않고요. 그래서 지금 막 좋아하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근데 저는 이런 애들 되게 좋아해요. 이런 애들이 색감이 들어오면 정말 짙은 막 붉은 까망이 아니라 정말 연하면서도 예쁜 빨강색을 보여줘요. 형광빛 빨간색. 그리고 얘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 유일하게 <laughs> 독보적으로 있다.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철화였거든요. 대부분 철화들 안 좋아하시는데 저는 요렇게 작은 아이들 철화가 예뻐요. 철화가 크면 그렇게 저는 매력이 없던데 얘는 까치마리아 철화입니다. 여기 입장 보시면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이게 안에 그 입장 속에 물 먹고 있는 이 투명감까지 다 보여요, 이 친구는. 오, 너무 예쁘다. 이 철화 되게 예쁘네. 까치마리아도 예쁜데 약간 음, 가운데 금줄인 건지 힘줄인 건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나와 있네요. 약간의 금기가 있는 아이 같아요. 다른 일반 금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오동통 오동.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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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직 애기여서 그런가? <laughs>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요, 걔예요. 와이버. 묵둥이에요. 묵둥이. 이렇게 오, 핑크 오렌지 색깔로 이렇게 물들어준 살구빛 오렌지인데 약간 미인 종류 같기도 하고 뚱부인 같기도 하고 약간 그렇죠. 요 국민이 예뻐서 제가 하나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얘는 와이버입니다. 묵둥이 와이버예요. 그 여기 있는 얘는요, 로즈 주빌라? 주빌레? 로즈 주빌레? 어, 욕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라인이 핑크빛 라인을 쫙 그려주죠. 와, 라인을 참 타니까 되게 예쁘다. 그냥 라인만 타고 색감은 녹바디로 그냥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안, 이게 속까지 물들면 저는 아직 그렇게 색감이 짙은 애들 안 좋아해서 그런지 이런 아이들 더 예뻐요. 라인만 타주는 애들. 장미꽃 같잖아요. 핑크 장미 같기도 하고 녹색 장미 같기도 하고 어? 이런 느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대망의 얘가 걔예요. 파도, 파도. 무거워갖고 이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 같은데 제가 들을 수는 없고, 이 보세요. 파도 라인이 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가 아가도 여기 달고 있더라고요. 여기도 있고 어디 있었는데 잠깐만요. 반대쪽에 있을 거예요. 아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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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있죠. 그리고 더 웃긴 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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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뭐가 제가 물을 뿌린 게 아니라 여기 눈물 자국 같은 거예요. 파도가 진짜, 어, 모래사장에 밀려오는 것처럼 진짜 파도에 이렇게 신기하죠. 여기 눈물 자국 있어요. 눈물 자국. 우는 건 아니겠지? 설마? 나 이상한 집에 시집 왔다고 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상한 엄마 만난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우나 봐요. 얘. 이렇게 눈물 자국 있어요. 얘 또 내가 물 많이 줘가지고 눈물 자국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 파도가 되게 신기해요. 돌기도 아닌 것이 눈물처럼 이렇게 흘러요. 신기하죠? 손톱도 적당히 적당히 예쁜 손톱을 가졌어요. 그래도 라인이, 라인이 짙은 라인을 싹 들어와 주네. 짙은 라인이 들어오면서 뒷잎장부터 이렇게 색이 앞으로 타고 들어가나 봐요. 오, 아우, 얘, 얘 딱, 딱 제 스타일이야. <laughs> 이렇게 제가 아이들하고 오늘도 언박싱 하면서 얘네는 도대체 어떤 화분에 심어줘야 되는 거지? 이런 생각하면서 즐겁게 놀고 있어요. 왜냐면 얘네가 오면은 한동안 저는 처음에는 그냥 막, 어, 시간이 없으니까 막 분갈이 여기저기 다 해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좀 생각이라는 걸 해요. 왜냐면 제가 화분 한번 잘못 쓰면은 또 화분 정리한다고 또 다 일일이 내려야 되는데 그러기 귀찮으니까 이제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음, 넣어줄 만한 화분이 생기면 그때 분갈이를 하든가, 오늘 또 예쁜 화분이 눈에 보이면 거기다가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 얘는 로즈 주벨라입니다. 어, 요거 요거 파도 안에 자구가 세 개나 있다는 거 다정님 모르고 저한테 보내신 것 같죠? <laughs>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